정상석이 안 보여. 아이씨, 왜 뒤에다 숨겨놨네. 명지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천육십팔 미터 연인산 정상 한 시 삼십 분 도착했습니다. 명지산 군립공원 주차장입니다. 정각 다섯 시에 명지산을 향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일경 청평호반, 이경 호명호수, 삼경 용추계곡, 사경 명지단풍. 음. 명지산은 해발 천이백육십칠 미터의 경기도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산. 현위치 익근리 생태감시 초소입니다. 명지폭포, 명지일봉 계곡길을 따라서 올라갈 겁니다. 명지이봉, 명지삼봉, 아재비고개 해서 연인산 갔다가 연인산서 주차장으로 내려오는, 이건 또 안 해놨노. 안전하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익근리 생태계 감시 초소입니다. 자, 안전한 산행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산길을 올라가겠습니다. 자, 지금은 시멘트 포장도로입니다. 자, 명지산 군립공원 현위치 똑같은 내용이네. 현재 온도가 십팔 도입니다. 서늘하다고나 할까? 기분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서늘함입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은 사양봉입니다. 능선길로 올라가는 길이고요. 저는 명지폭포 쪽으로 해서 계곡길로 마지막에 바짝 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입니다. 다행히 새벽 산행이라 선선하고 사람도 없고 너무 한적하게 좋습니다. 이 나무를 보세요. 이파리가 부분적으로 하얗게 꼭 페인트 칠해놓은 것 같아요. 어, 이게 무슨 나무지? 안녕하십니까. 멋진인생 제임스의 백 대 명산 팔십오 호 명지산을 가기 위해서 출발을 했습니다. 정확히 다섯 시에 지금 십 분 정도 걸어 올라왔는데요. 왼쪽 편으로는 계곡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맑은 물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가 명지 계곡입니다. 명지 계곡을 따라서 쭉 올라가게 되면 명지 폭포가 나올 것이고, 네, 폭포를 지나서 본격적으로 산행이 시작될 것입니다. 명지산 승천사 일주문에 도착했습니다. 명지산 승천사의 어, 입구에 화장실이 있네요. 어, 화장실 아주 모던하게 지었어요. 자, 찻집 하늘소리입니다. 힐링스테이 하늘소리입니다. 승천사의 부처님, 서서 계시는 부처님입니다. 당신은 먼지와 같은 존재가 아니라 이 먼지와 같은 세상에서 유일하게 빛나는 존재입니다. 어, 제 얘기인가요? 감사합니다. 승천사 대웅전. 포장도로는 승천사에서 끝났고요. 포장했는데 흙이 쌓여가지고 비포장처럼 보이는 그런 도로입니다.
계곡 물소리 들리시나요? 물도 맑고 소리도 청아하고 좋습니다. 명지 계곡입니다. 아이고야, 야가 어쩌다 이래 됐노. 명지 일봉 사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 서 있어야 될 놈이 이 수풀 속에 누워있네. 하마터면 못 찾고 지나갈 뻔했네. 아유. 자, 군립공원 관리자 여러분, 빨리 세워주세요. 세움이 필요합니다. <laughs> 명지산에도 출렁다리를 설치하는가 봐요. 공사하고 난리가 아닙니다. 아, 출렁다리 지겹다 이제. 온 산마다 다 출렁다리 만들고, 올라가는 길도 데크 공사를 하고 있어요. 출렁다리하고 데크길하고 만드는가 봐요. 어, 여기서 저기까지 출렁다리 만드는 거예요. 아주 소규모네. 어, 어쨌든 뭐 만들어 놓으면 좋지 않을까. 근데 자연이 너무 훼손되고 있어요. 아, 명지산 일출은 지상에서 보고 있네. 현재 시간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자, 익근리에서 이 점 구 킬로미터 왔고요. 명지 일봉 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여기서 명지폭포가, 아, 이쪽이네. 아, 명지폭포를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왔는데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명지폭포 내려가는 길입니다. 육십 미터 내려갔다 올라오겠습니다. 완전히 수직 하강이네. 그래도 안 보고 가면 언제 또 올지 모르니까 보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명지폭포, 옛날 명주실지 한 타래를 모두 풀어도 그 끝이 바닥에 닿지 않을 정도로 폭포의 길이가 깊다고 하여 이름 붙여진 명지폭포는 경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높이 칠에서 팔 미터로 수호를 끼고 있어서 쉬어가기 제격입니다. 내려오는 길에서 보여주지 않습니다. 반드시 안으로 들어가야 볼 수 있습니다. 물이 많으면 건너가지 못할 정도로 계곡입니다. 우와! 물이 억수로 깊어요. 어, 명지폭포입니다. 음, 수량이 많으면 더 이쁠 건데 수량이 적어도 나쁘지 않습니다. 우와. 자, 명지폭포를 한번 보기 위해서는 아주 혹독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laughs> 상당히 경사도가 높은 계단입니다. 자, 봤으니까 대가를 치르러 올라가겠습니다. 명지폭포는 육십 미터 내려갔다 올라와야 되는데, 어, 내려가 볼 가치가 충분히 있는 폭포입니다. 어, 사람이 많으면은 줄을 서야 된다는데 제임스는 딱 일 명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줄을 서지 않고 바로 찍고 올라왔습니다. <laughs> 나쁘지 않습니다. 명지폭포 강추합니다. 폭포가 굉장히 멋집니다. 꼭 다녀가세요. 안 보면 후회합니다. 자, 주차장에서 명지폭포까지 이 점 구 킬로미터고요. 어, 시간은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어, 명지폭포 육십 미터 내려갔다 올라가야 되고요. 어, 명지폭포가 지나고 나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산길입니다. 어, 주차장에서 승천사까지 일 킬로미터 정도 시멘트 포장이고요. 그 다음에 명지폭포까지는 비포장입니다. 자, 이제 명지폭포에서부터 본격적인 산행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일 킬로미터 넘었습니다. 자, 명지 계곡 따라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계곡물이 마치 폭포, 연속되는 폭포를 이루고 있어요. 졸졸졸졸 흘러가는 시냇물 소리가 정말 이쁩니다. 명지 일봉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쪽입니다. 여기는 풀이 많이 자랐네. 고즈넉한 게 이 아침 산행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천상천하 유아 독존. 제임스 혼자서 천하를 호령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 아. 오늘 명지산 연인산 연계산행을 하는데요. 유튜브 보면은 대부분 연계산행 하시는 분들이 연인산부터 하고 명지산에 올라갔다가 이 계곡을 내려가더라고요. 저는 생각을 반대로 했습니다. 가장 센 놈부터 공략을 하고, 연인산은 천 미터급이고요. 여기는 천이백육십칠 미터거든요, 명지산은. 그래서 센 놈부터 쓸면은 나머지는 그냥 쉽게. 그 하산길 기른 게 정말 쉽거든요. 그래서 저는 명지산부터 올라갔다가 연인산으로 가는 걸로 그렇게 지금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계단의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바짝 올라간다고 봐야죠. 아직까지는 계곡에 물소리가 나기 때문에 별로 올라온 게 아닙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가야 돼요. 힘을 냅시다. 힘을. 이 돌의 무늬가 참 희한하네. 칼로 잘라놓은 듯한 이 무늬. 명지산 정상 자연보호. 야, 누가 이걸 구부려 놓은 놈도 있나. 짐승이 하진 않았을 것이고 참 괴팍한 놈들 많단 말이야. 자, 오른쪽으로 가면 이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왼쪽은 지워버렸습니다. 참 이상한 놈들 많네. 그걸 왜 지워놓? 저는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입니다. 가다가 능선에서 일 봉길과 이 봉길이 나뉩니다. 일 봉 갔다가 다시 이 봉 쪽으로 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익근리 주차장에서 사 점 오 킬로미터 왔고요. 명지 일 봉 일 점 오 킬로미터 넘었습니다. 명지 이 봉 일 점 삼 킬로미터로 좀 가깝네. 아, 저는 명지 일 봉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완전히 너덜길입니다. 바위투성이라고나 할까? 아, 명지산에 돌이 이렇게 많네. 빡시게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열심히 올라가 봅시다. 요상하게 생긴 돌인데. 자, 저기가 명지산 이 봉인가? 자, 반가운 소식입니다. 명지 일 봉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오 점 오 킬로미터 왔습니다. 자, 오백 미터 열심히 가봅시다. 요상한 바위입니다.
뭐 새를 닮지 않았어요? 새소리 때문에 시끄럽네 진짜. 목소리가 이쁘지 않은 새입니다. 뭐 찍찍새인가. 정상으로 올라가는 마지막 계단인 것 같아요. 백 미터만 가면 정상입니다. 깁니다. 왕복해야 될 거리를 올라가는 데만 육 킬로미터를 걸어야 되니 얼마나 멉니까? 야, 능선이다. 다 마십니다. 능선길입니다. 아름다운 능선길. 편안해졌습니다. 아, 힘든 코스 나온 것 같아요. 길이 갈리는데 저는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트랭글이 정상 인증을.
트랭글이 등산 배지 획득을 축하합니다.
바위가 좀 특색이 있어요. 이게 바위에다 누가 붓으로 그림을 그려놓은 것 같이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돼 있어요. 뭐 붙이는 것 같아. 어떻게 이런 바위가 생겼지? 희한하네. 명지산의 바위들이 참 요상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는지 아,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정상이 어디야? 나온 것 같은데. 명지 삼 봉이 일 점 이 킬로미터, 이 점 일 킬로미터, 이 봉이 일 점 삼 킬로미터, 이끈에서 육 점 사 킬로미터나 되나? 뭐 적어놓은 사람 나타나네. 어쨌든 육 점 사 킬로미터 왔습니다. 정상석이 안 보여. 어이씨, 왜 뒤에다 숨겨놨네. 명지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이네요. 아, 세 시간 삼십 분 걸렸습니다. 천이백육십칠 미터 명지산. 아이고, 힘들었습니다. 육 점 사 킬로미터 무사히 올라왔습니다. 이제 인증을 마치고 명지산 제이 봉, 삼 봉 들어서 아재비고개 들려서 연인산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멋진인생 제임스의 백대 명산 팔십오 호 명지산에 왔습니다. 어, 아침 다섯 시에 익근리 주차장에 출발하여 여덟 시 반에 명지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이어서 명지산 이 봉, 삼 봉 거쳐서 아재비 고개를 지나서 연인산 팔십육 호 이렇게 인증을 마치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명지산 정상에서 제임스였습니다. 자, 저기가 명지산 이 봉이고요. 저쪽이 삼 봉입니다. 삼 봉 지나서 아재비고개, 그 다음에 저 돌아서 가면은 안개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연인산, 요 앞에가 백둔봉입니다. 자, 아까 올라왔던 자, 익근리 주차장 저쪽이고요. 정상 전경입니다. 자, 정상은 이렇게 밋밋하고 나무가 우거져 있습니다. 바위 위에다가 정상석을 세워놨어요. 오셨다는 세 분 저기 계십니다.
자, 명지산 정상 일 봉입니다. 이 봉 쪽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전망이 굉장히 좋은데 운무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그나마 이 정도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갑니다. 일 봉을 다녀왔고요. 이 봉 일 점 일 킬로미터 가겠습니다. 일 봉에서 이 봉 올라가는 길도 계단이 만만치 않습니다. 방금 지나왔던 일 봉 모습입니다. 억수로 높네. 많이 내려왔어. 아, 억울해라. 명지 이 봉과 일 봉이 딱 중간이네. 육백 미터 남았어요. 명지산 병꽃입니다. 병꽃이 져가고 있어요. 잘 보이네. 이 봉 오름길에 보는 명지산 제일 봉입니다. 아, 여기 참나무 고사목이 다 있네. 자, 이 봉 저기 다 와갑니다. 이 봉이 뭐 안테나가 있네. 명지산 제이 봉 천이백오십 미터 도착했습니다. 열 시 정각이네요. 입구에서 일 봉 갔다가 이 봉까지 오는데 다섯 시간 걸렸습니다. 명지산 제일 봉입니다. 자, 이 봉에서 본 전경. 아, 이 봉은 전망 데크를 잘 만들어 놨어요. 아, 저기가 익근리주차장 아침에 출발했던 곳이고요. 여기가 백둔봉. 자, 연인산은 아이고 저쪽인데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저쪽에 있습니다. 아무튼 측량 기준점, 기준점 여기 세워놨다고 설명해 놓은 겁니다. 명지 삼 봉 이쪽 길입니다. 영 점 팔 킬로미터. 자, 이쪽으로 명지 이 봉에서 바로 계속 직진하면 익근리로 빠져버립니다. 자, 이 봉에서 다시 이 길로 와야 됩니다. 와가지고 여기서 삼 봉 쪽으로 가야 됩니다. 자, 일 봉에서는 일 점 이 킬로미터 왔고요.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길이 여러 개 있어가지고. 자, 삼 봉으로 가실 분은 꼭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 이정표 보고 출발하셔야 됩니다. 삼 봉입니다. 명지산 삼 봉에 도착했습니다. 열 시 사십 분 명지산 삼 봉입니다. 어? 정상석 누가 가져갔노? 삼 봉 정상석이 없어요. 에이씨, 수락산처럼 누가 가져갔나? 아니, 원래 없었던 건가? 후, 와, 이제 연무가 좀 거쳐고 연인산이 잘 보입니다. 저기 연인산. 아, 이거 이쪽이 백둔리고요. 연인산 갔다가 소망능선 타고 백둔리로 하산할 예정입니다. 자, 방금 왔던 이봉 쪽, 저 뒤에 이봉인데 아, 여기는 피뢰침이 있어요. 저 멀리 화악산이 보이네. 눈 내린 겨울날에 갔던 화악산, 어, 경기도에서 가장 높은 화악산입니다. 명지산이 이 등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 명지산을 맹주산이라고 불렀대요. 이 중에 가장 맹주라고 해서, 으뜸이라고 해서. 안녕하십니까, 멋진인생 제임스입니다. 멋진인생 제임스의 백대명산 팔십오 호 명지산 일, 이, 삼 봉, 여기가 삼 봉입니다. 아, 삼 봉까지 다 찍고 이제 팔십육 호 연인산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삼 봉까지는 그렇게 힘든 것 같지는 않았어요. 오늘 날씨가 선선해 가지고 이제 연인산으로 갔는데 저기가 아재비고개예요. 자, 연인산 올라갔다가 소망능선으로 하산하는 걸로. 자, 명지 삼 봉 삼거리. 자, 이 봉 팔백 미터 왔고요. 자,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 백둔리 버스 종점까지 사 점 육 킬로미터네요. 저는 아재비 고개까지 가서 어, 연인산 쪽으로 올라갈 겁니다. 이쪽 방향으로 가면은 귀목고개가 일 점 구 킬로미터고 귀목봉이 삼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아재비 고개 쪽으로 살살 내려가겠습니다. 가평군 북면 백둔리 아재비 고개 경유가 사 킬로미터고 하면 상판리가 뭐 귀목고개를 경유하면 사 킬로미터, 양쪽이 다 사 킬로미터씩이네. 여기가 중간 지점입니다. 여기가 명지산 삼 봉 지점입니다. 자, 아재비 고개가 가까워 옵니다. 여기는 초원이네, 초원. 어, 삼 봉에서 아재비 고개까지 내려오는데 덩쿨들이 좀 우거져 가지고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아재비 고개의 전설을 아세요? 그 옛날에 어려운 시기에 만삭의 임산부가 이 고개를 넘어가다가 이 아재비 고개에서 출산을 하게 됐대요. 근데 출산하고 애기 엄마가 너무 배가 고픈 거야. 정신이 하나도 없는 상황에서 고기가 이렇게 큰 게 있는 거예요. 물고기를 맛있게 먹었대요. 배부르게. 그렇게 먹고 이제 잠을 잤다네요. 자고 일어났더니 애기가 없는 거야. 애기를 찾아봤더니 없어. 잘 생각해 보니까 어제 먹은 물고기가 바로 아기였던 거예요. 좀 험하죠? 전설 중에 굉장히 험한 전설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떤 어려운 시기에 애를 낳고 잡아먹었다 이래가지고 아재비 고개라고 명명했다네요. 뭐 사실은 아니겠지요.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어쨌든 그런 전설이 구전되어 오고 있습니다. 백둔리 버스 종점 삼 점 일 킬로미터, 명지산에서 삼 점 오 킬로미터 왔습니다. 연인산 이 점 오 킬로미터 나오고 저는 연인산 쪽으로 가겠습니다. 북면 백둔리 삼 킬로미터, 귀목 사 킬로미터, 하면 상판리. 자, 이쪽이 연인산 올라가는 길입니다. 점심 맛있게 먹고 이제 연인산 본격적인 산행 출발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오 분입니다. 연인산 올라가는 길 쪽에 잡풀들 때문에 고생했다고 올려놓으셨는데 아마 칠, 팔월 되면 그러지 않을까? 지금 상태는 잡풀이 별로 크질 않아 가지고 산행하는데 너무 편안합니다. 어, 이 정도면 완전히 심장으로 길이 너무 좋아요. 참고하세요. 명지 연인 괜찮습니다. 연계산행으로. 아, 고사리가 아니네. 목수로 왔네.
이 단풍나무 보세요. 명지산 가을에 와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단풍나무가 제법 큽니다. 그리고 많이 있어요 주변에. 가을에 꼭 오세요. 봄에도 이쁘지만 가을도 이쁠 것 같아요. 이 나무 안에가 텅 비었어요. 죽었나? 죽은 것 같아. 안에 구멍이 생겨서 죽었나? 연인산 정상입니다. 거의 다 왔어요. 사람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가봅시다. 억수로 큽니다. 이 스틱 일 미터 이십짜리 다 들어갑니다. 비암고사리라고. 연인산에 이게 맞네. 이쪽으로 내려가면 상판이네요. 상판이 저쪽이 운악산입니다. 연인산 정상 사십오 미터 남았고요. 천육십팔 미터 연인산 정상 한 시 삼십 분 도착했습니다. 명지산에서 오 점 구 킬로미터네요. 제일 주차장까지 삼 킬로미터. 자, 제일 주차장 삼 킬로미터를 가야 됩니다. 자, 전망을 한번 보죠. 와, 여기는 완전히 데크를 어마무시하게 만들어놨어요. 저 밑에까지 가야 되네. 자, 명지산 일 봉, 이 봉, 삼 봉 어마무시합니다. 야, 저길 갔다 왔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네. 근데 명지산 갔다 오면은 연인산은 완전히 껌입니다. 입안에서 놉니다. 아주 쉬워요. 험한 산이 아닙니다. 아제비고개에서 여기 오는데 완전히 밋밋한 오솔길이라고나 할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살았습니다. 자, 이제 인증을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연인산에서 본 주변 경관입니다. 연무가 좀 있어서 깔끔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볼만합니다. 저는 소망능선으로 가겠습니다. 청풍능선도 있네. 정상에서 오백 미터 같고요. 요 밑에가 장수샘인데 장수샘 패스하겠습니다. 소망능선하고 장수능선하고 갈림길입니다. 장수능선으로 가면 제일 주차장까지 사 킬로미터고요. 소망능선은 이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소망 쪽으로 가겠습니다. 소망능선길입니다. 아, 이 정도면 꽃길 아닙니까? 명지산에 비하면 완전히 꽃길입니다. <laughs> 제임스의 선택이 옳았어. 힘든 시기에 만약 명지산을 하산한다고 하면 많이 힘들 겁니다. 예, 연인산 하산길은 그래도 무난합니다. 동굴이 있어요. 동굴이. 동굴 위로 하늘이 보인 커다란 구멍이 있었는데 이무기가 용이 되어 하늘 올라갈 때 생긴 구멍. 설과 소나무가 쿨, 쿨, 쿨? 깊네. 제법 깊어요. 아, 아. 음, 별로 안 깊은 것 같아. 아무튼 동굴입니다. 소망 철쭉터널. 소망능선에 백 년 이상 된 철쭉터널이 있답니다. 나무가 별로 안 보이는데 어쨌든 어, 사월 말이나 오월 오게 되면은 볼 수 있을 듯. 지금은 없습니다. 잣나무 숲이네요. 온통 잣나무. 잣나무 향기가 납니다.
엄청 커요. 저씨 달려도 따지를 못할 것 같은데. 제일 주차장까지 이백 미터 남았고요. 정상에서 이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아, 힘 빠진 상태에서 내려오니까 무지하게 힘드네. 여기가 등산로 연인산 입구입니다. 소망능선 입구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 삼 킬로미터입니다. 연인산 제일 주차장입니다. 아, 여기 뭐 차 억수로 많네. 주차장 넓게 해놓고, 어, 이동식 화장실도 있고요. 쉼터도 만들어 놓고 아주 잘 해놨습니다. 어, 현재 시간이 십오 시 삼십 분입니다. 어, 휴게시설을 억수로 잘 해놨네. 많이 해놨는데 사람이 오지 않아가지고. 소망능선 삼 점 일 킬로미터 제일 주차장입니다. 연인산 도립공원이네요. 자, 저기가 연인산입니다. 이게 뭐야, 아스팔트 길을 일 점 오 킬로미터 또 걸어서 내려가야 됩니다. 시내버스 타는 데까지 발걸음이 아주 가볍습니다. 오늘 명지산, 연인산 완전히 종주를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멋진인생 제임스 백 대 명산 팔십오 호 명지산 팔십육 호 연인산 예, 연계산행을 마치고 이제 시내버스를 타고 아침에 출발했던 명지산 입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멋진인생 제임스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 연인산 제이 주차장이네. 억수로 넓습니다. 이백 대 이상 되겠는데. 제이 주차장 밑에 이렇게 삼십 대쯤 될 수 있는 주차장이 있어요. 화장실도 있고요. 오늘 명지 연인산 하산주는 문학산 휴게소 광장에서 이렇게 이슬이와 함께 이슬을 맞으면서 먹고 있습니다.